아.
됐다. 어차피 죽을 놈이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다.
오.
아군이 적을 제압했다. 적을 처치했다.
어, 그지.
아군이 쓰러졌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다. 아군이 더블 킬을 올렸다.
어. 그, 어.
제압되었다. 흐름은 바뀌긴 마련이지. 제압되었다.
아, 짜증나.
보내버렸군.
어.
Help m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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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혼난다, 그 진짜.
아, 짜증나.
적을 처치했다.
혼나.
더블 킬!
그부 큰다, 너네. 너네 그부 크면 머리 뚫리는 거야?
해주었다. 학살 중이다.
머리 뚫려.
아군이 적을 처치했다. 아군이 당했다. 아군이 당했다.
어딜, 어딜!
아군이 적을 처치했다.
어딜 멍멍이 주제! 어딜 사람한테 그냥 달라고. 어? 아, 이걸 가야 되나?
아군이 적을 처치했다.
아, 증강 두 개 하셨네. 보주계. 어, 아, 실버와 골드 실버 너무 맛이 없는데요, 증강? <laughs> 너무 맛이 없는데?
아군이 적을 처치했다.
왜?
까부는 거요? 자라블레님 어서오세요.
설마, 씨.
야, 야, 해, 해, 해! 네네, 디코, 디코 시- 대기방에서 대기해주세요.
참 같이 하는 거야?
뭐, 뭐야? 네. 어딜, 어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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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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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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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어, 와,
어, 이게 죽어.
이준겨, 들어와. 아, 들어와.
꼼짝없이 당했구나.
아, 이거, 이걸 먼저 가야겠다. 도미닉을 먼저 가야겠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다. 포탑이
마오카이 먼저 뚫어야 되네.
늦었다. 에이씨.
안 뚫었어요, 형님. 제가, 제가 왔잖아요?
적을 처치했다.
너네, 너, 가라. 가라.
아군이 세 놈을 보냈다.
요,
맞아, 플레이어? 아, 맞아, 좀 플레이였어. 보인다. 너, 너, 지금 때문에 다 보여, 뭔지. <laughs> 아, 나, 나만 플, 나만 없어, 플레 증강. 깜짝이야.
아이씨.
너네는 플레 증강 없어도 다 내가 이겨. 들어와, 그다음. 다음, 헤이, 헤이, 다음, 헤이, 헤이. 일로 와, 일로 와. 빠박이 일로 와.
놈들의 포탑을 파괴했다. 아군이 당했다.
어, 아, 광댐이야? 하늘새도 맛있겠다. 하늘새 맛있겠는데요, 그부?
내 선조들은 저 북쪽 땅에 터를 잡았었지. 처박혀 있지 않아서 다행이야. 아군이 한 건 해냈군. 눈 깜짝할 새 보내버렸구나.
빵빵! 내 다 터, 터지는 거야, 눈에.
더블 킬. <laughs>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다. 날도 해치우고 다니는구나.
미, 어? 미쳤어? 그, 그부 형한테 어디 끝낸다? 안 오면 끝낸다?
억제기가 파괴되었다.
조이야, 행복했지? 어? 행복해 미치겠지, 그냥.
빨리. 두려움에 떨게 해라.
행복해 미쳤지, 조이야. 조이야.
승리!
조이 단두대 그냥.
승리! 내 놈들이 듣고 있는 건가? 당장 싸우러 나가게.